넓은 김해 평야에서 아홉 마을의 족장들이 활기찬 축제에 모여 노래와 춤으로 기쁨과 화합의 생생한 태피스트리를 그립니다. 음악과 웃음으로 공기가 진동하며 평화와 번영의 교향곡이 땅을 가득 채웁니다. 갑자기 하늘을 꿰뚫는 천상의 빗줄기가 신비로운 황금 상자의 신성한 빛을 비춥니다. 경외심에 사로잡혀 모든 시선이 위로 향하며 위에서 펼쳐지는 빛나는 광경에 이끌립니다. 사원 안으로 금 상자가 옮겨지고 사제들이 신성한 의식을 시작하면서 기대감이 감돈다. 고요한 어둠 속에서 황금 상자가 열리고 여섯 개의 빛나는 황금알이 나타나 새로운 새벽을 약속한다. 첫 번째 알이 깨지고 수로왕이 신성한 빛을 받으며 나타난다. 신성한 빛이 수로왕을 감싸며 사원을 초자연적인 광채로 채웁니다. 사제는 새 시대의 시작이라고 외치고 사람들은 경건하게 지켜본다. 광활하고 탁 트인 하늘 아래 새로운 국가에 대한 희망과 약속의 장관인 김수로왕의 대관식이 시작됩니다. 위에서 비추는 빛이 장면을 적시며 땅은 생생한 에너지로 맥동하는 듯하여 가야의 밝은 미래를 예고합니다. 왕수로는 위엄 있고 결연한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가 백성들에게 연설하며 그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올려 퍼진다. 나는 백성에게 지혜와 용기를 약속하고 통일된 가야를 건설할 것을 맹세한다. 수로왕이 선언한다.